안녕하세요. 한가람교회 성도 여러분, 구월 팔일 화요일 아침 하나님께서 주신 새날이 밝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 말씀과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풍랑이는 바다를 건너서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도착하셨습니다. 이곳에는 귀신 들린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 안에 있는 귀신을 쫓아내 주시고 정상적인 삶을 살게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두 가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귀신 들린 사람의 상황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고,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군대의 귀신 집힌 이 사람과 대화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고 있었습니다. 무덤 사이에 있다라는 것은 사람들과 격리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는 아무도 제어할 수 없을 정도로 큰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대단한 근육질의 사람도 아니었을 텐데 이 사람은 귀신에 들려서 엄청난 힘을 발휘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그 사람은 돌아다니면서 소리를 지르고 자기 몸을 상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네 번째는 이 사람 안에 있는 귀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군대라고 합니다. 군대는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밑에 나나주에 보면 레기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대략 이 삼천 명에서 육천 명 가량의 여단 규모를 레기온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 안에 있던 귀신의 규모는 이천 명 정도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알았냐면 나중에 예수님께서 그 귀신들을 돼지떼에 들어가게 하셔서 다 몰살시키는데 그 돼지떼가 이천 마리 정도 되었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이 사람은 한 인간으로서 존엄성이 완전히 파괴된 채 방치된 아주 비참한 그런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버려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아무도, 그 누구도 이 사람을 구원해 줄 수 없습니다. 누가 이 사람을 도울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런데 이 사람을 고쳐주시기 위해, 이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배를 타고 찾아오신 분이 있었습니다. 바로 누구십니까? 그렇습니다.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만나시고자 배를 타고 거라사 지방으로 건너오신 것입니다. 이 귀신 달린 자는 초면에 예수님을 알아보았습니다. 공생애 기간 동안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 그들과 비교해 보자면 귀신이 어떻게 예수님을 단번에 알아보았는지 의문이 생깁니다. 귀신은 이 사탄을 추종하는 영들입니다. 그래서 귀신들은 성령이 충만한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귀신들은 예수님은 귀신 들린 사람을 보면 귀신을 쫓아 주었기에 예수님 앞에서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내용은 예수님께서 군대 귀신 집힌 자와 대화하고 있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예수님께서 대화하고 있는 상대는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 속에 있는 귀신이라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예수님께서 그 지방에 오시사 그 사람이, 그 사람 속에 있는 그 귀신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달려와서 그 앞에 엎드리고 이렇게 큰 소리로 외칩니다. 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그 사람 속에 있는 귀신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그 귀신들이 자기들은 군대라고 자신의 정체를 밝힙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자기들을 이 지방에서 쫓아내지 말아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그 귀신들을 다 쫓아내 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악령, 이 사탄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 신약 성경을 보시면, 특히 이 사복음서의 말씀을 보시면 귀신 들린 자가 등장하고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자를 구원해 주시는, 귀신을 쫓아주시는 그러한 말씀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사탄의 존재, 이 마귀의 존재를 부정해서는 안 됩니다. 한글 성경에는 귀신이라고 나와 있는 그 존재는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친숙한 죽은 자의 영혼이라고 하기보다는 악령을 뜻합니다. 바로 이 사탄의 졸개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나쁜 일을 사탄 마귀의 역사로 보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저쪽에 그 신길동 쪽에 가면 이 성락교회라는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에서는 그렇게 가르칩니다. 이것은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반대로 사탄 마귀의 역사가 전혀 없다고 생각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탄의 존재를 인정하셨고 성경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탄은 지금도 우리로 하여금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도록 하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지 못하도록 늘 유혹하고 방해하고 있습니다. 요즘 제가 곰곰이 생각하며 묵상하는 것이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요즘에 교회가 많은 욕을 먹고 있습니다. 그 믿지 않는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또 욕하고 비방하고 하는 것을 보면서 저 또한 매우 안타깝고 또한 비통한 심정으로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요즘 사람들이 종교를 보는 관점이 상당히 불신앙적이라는 것을 저로 하여금 느끼게 합니다. 저는 목사입니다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저를 종교인으로 취급합니다. 현대인들의 사고는 영혼의 존재를 인정하는 유신론보다는 영혼의 존재를 부정하는 유물론에 더 가깝습니다. 유물론주의자들은 종교를 아편이라고 하면서 탄압하였습니다. 영혼의 존재를 부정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오직 물질만 있다고 주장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종교는 허무맹랑한 것이고, 게다가 종교란 현재의 상황을 혁명을 통해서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순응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들은 종교를 아편이라고 마약이라고 그렇게 취급하였습니다.
또한 그들은 종교의 순기능보다는 역기능을 부각시켜서 종교와 종교인들을 없애고자 하였습니다. 이와 유사하게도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도 다른 신을 믿는 자들과 귀신을 쫓는 사람을 제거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신을 믿는 자들이란 다른 종교인들을 의미하는 것이고, 귀신을 쫓는 사람들이란 무속인을 뜻합니다. 우리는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학이 발달하고 또 문명이 굉장히 발달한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오늘날에도 신내림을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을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심심치 않게 봅니다. 이런 사람들은 대체로 무속인의 삶을 자신의 운명으로 받아들이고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과 교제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점만 놓고 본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유물론자들과 같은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회생활 하면서 다른 종교인들과 만날 기회가 있고 또 그들을 인격적으로 모독하거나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지만 적어도 그들의 신앙을 받아들이고 또 동조하거나 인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 점만 놓고 본다면 우리의 마음가짐은 유물론자들과 크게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유물론자들과 우리가 다른 점은 유물론자들은 기독교마저도 다른 종교인들과 같은 종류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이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과 귀신을 쫓는 사람들을 배척하는 이유는 저들이 정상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악한 영혼에 미혹되어 있기 때문에 저들과 교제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물론자들은 같은 이유가 아니라 저들이 그들을 배척하는 이유는 영혼의 실체 자체를 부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유물론자들은 사탄에게 완전히 미혹된 자들입니다. 어찌 보면 다른 종교인들과 무속인들보다 더 무섭고 위험한 자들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악령에게 미혹되어 하나님을 떠난 자들과 그리고 아예 영혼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유물론자들을 똑같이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사탄의 실체를 알고 근신하며 깨어 근신하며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죄와 죄의 유혹을 극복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과 승리하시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탄은 과거에나 지금에나 그 모습을 끊임없이 바꿔가면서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사탄의 이 악령의 실체를 분명하게 깨닫고 항상 대적하시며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한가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내용은 첫 번째, 악령에 미혹된 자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사 예수님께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는 악령의 존재를 거부하는 유물론 자들의 주장에 더 큰 악령이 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라고 기도해 주시고, 세 번째는 볼리비아 최성일 이연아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군대 귀신 집힌 자, 이 거라사 지방에 수많은 군대의 귀신에 집혀서 벌거벗고 다니며 무덤 사이에 거처하며 그리고 아무도 그를 제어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 그렇게 난폭하며 자신의 몸을 돌로 상하게 하는 안타까운 사람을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찾아가셔서 그를 고쳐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볼 때에 악령이 분명히 존재하고 또 하나님 그가 역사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날 과학이 발달하고 또 문명이 발달했다고 해서 사람들이 하나님 영혼의 존재를 불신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악령은 있고 또한 하나님 오늘날 가장 무서운 악령은 하나님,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영혼의 존재를 부정하며 하나님 또한 영혼의 존재를 인정하는 자들을 없애고자 하는 하나님 그러한 자들이 더욱더 무서운 악령에 사로잡혀 있는 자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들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영혼의 존재를 부정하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무신론에 하나님이여 이 시간 볼리비아 최성일 이연아 하나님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이여 코로나의 어려운 상황 가운데 줌을 통해서 하나님이여 저녁 기도회와 주일 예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이 예배들이 성도들에게 영적으로 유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속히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여 빵집을 통하여서 복음전도 사역을 하고 있는데 은혜 안에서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여 또한 볼리비아 땅에 동역자와 후임자를 주의 은혜 가운데 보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연아 선교사님이 하나님의 건강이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 건강하게 잘 사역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귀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 원하옵고 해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 얼마나 많이 우리가 사탄의 도전을 받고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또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교회를 떠나게 하고 또 신앙을 저버리게 만드는 그러한 유혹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때에 하나님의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아버지 붙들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무신론 가운데로 빠져들지 않도록 하나님의 우리를 더욱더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